예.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게 체형이 좀 삐뚤어지고 해야지 체형 불균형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예.
생활 속에서 혹시 우리가
아.
아, 그렇죠.
스스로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제가 오늘 그 아침에 일찍 방송 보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자가 진단하는 방법을 제가 잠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아우, 재밌습니다.
어, 재밌는 건가 보죠. 되게 웃으면서 하시는 거 보니까.
예, 제가 옆에 잠깐 나와도 되겠습니까?
예.
아, 예.
어, 예, 예.
예, 자, 먼저 골반을 어, 셀프 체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골반을.
골반이 틀어지신 분들은 제자리에 선 상태로 눈을 감으시고 제자리 걸음을 걸어보십시오.
네.
오십 보 정도를 걷습니다.
네.
자, 이렇게 오십 보 정도를 걷고 눈을 떴어요.
예.
그랬는데 내 몸이 이 정도 나와 있는 겁니다.
아, 앞을 본 게
어,
그렇죠.
아니라
어, 신기하다.
예.
옆으로 이렇게 돼 있다.
그렇죠. 옆으로 틀어져 있는 거죠.
아.
아니, 제자리 걸음, 제자리 걸음.
오, 제자리 걸음, 어, 한번 해봐야 되겠다.
제자리 걸음을 했는데 골반이 틀어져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틀어지신 분들은 내 몸은 바로 가려고 하지만, 내 의식은 바로 가려고 하지만 몸은 반대로 가고 있는 거죠.
오십 번. 예. 한번, 한번 해보, 한번 해볼까?
그래서 그렇죠.
눈, 눈 감고.
한번 해보시면
아, 아니, 제가, 아니, 왜냐하면 제가 지금 골반이 약간 틀어져 있어서 눈 감고 오십 번이라고 했죠.
그렇죠. 예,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 이, 하나, 둘, 셋, 넷.
예, 오십 번 걸으시면 됩니다.
아, 괜찮을 것 같은데? 아홉, 열, 열하나.
아, 그 지금 예, 괜찮으실 것 같으시죠?
어우, 어디 가시는 거예요?
어, 아닌가?
<laughs> 아우.
자, 이제 제자리 한번 서보실게요. 눈 한번 떠보십시오.
아, 맞네.
어떻습니까?
일로 가 있네.
그렇죠. 골반이 틀어지시죠?
어, 깜짝 놀라겠네.
그러죠.
용감하게 갔습니다.
예.
아니, 제가 이 오른쪽 골반이 약간 올라가고 열려있다 그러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아,
어.
예.
오래 걸으셨으면 스튜디오 나가실
오.
어.
뻔했어요.
<laughs> 아, 근데 어지럽네. 오, 이러네. 스무 분밖에 안 걸었는데, 그러네. 예.
그리고 가장 흔히 우리가 본인의 몸이 틀어졌다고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은 집에 가셔서 신발을 한번 보십시오. 신발장에 신발을 꺼내서 뒷굽을 예, 한번 비교해 보시면 어, 몸이 틀어지고 골반이 틀어지신 분들은 한쪽 뒷굽만 많이 달아져 있습니다.
아, 신, 밑창. 네. 음, 음. 네, 예, 예.
어,
그 다음에 치마를 입었어요.
네.
여, 여자분들 어, 치마가 자꾸 돌아갑니다.
네.
아, 치마가 돈다.
예, 그렇죠.
아, 그래요?
치마가 아마 그 정엠씨님도 경험 있지 않습니까?
저도 그런 적 있어요. 저는 치마가 아, 살이 빠졌구나.
그렇죠?
어, <laughs> 아, 돈
되게 좋아했거든요.
예.
<laughs> 좋아할 일이 아니네요.
거네. 네.
예, 맞습니다. 그리고 여성분들은 백을 매시죠.
네.
어, 핸드백을 맸을 때 자꾸 이렇게 가방이 내려가는 느낌.
네. 아, 내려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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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나시 같은 거 입었을 때, 예, 나시도 떨어지는 느낌.
네네. 민소매라 그래요, 민소매.
민소매.
음.
아, 죄송합니다.
예, 민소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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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민소매. 그런 느낌도 있고, 그리고 걸을 때 몸이 한쪽으로 자꾸 기울어지는 느낌.
<laughs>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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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느낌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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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느낌들이 있으시면, 아, 내가 체형이 좀 틀어지지 않았나?
네. 네.
이렇게 의심을 하시면 됩니다.